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전동 킥보드 모다입니다. 전동 킥보드 모다. 한번 봅시다. 전동 킥보드 모다. 미니모터스 건데 미니모터스 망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보면 미니모터스 고객 여러분들 코로나 상황에서 나는 이건 잘 이전까지도 난 미니모터스가 망한지 아주 늦게 알았어요. 여기 카페에 안 들어가니까. 미니모터스 한국 보면 폐업 절차 중입니다. 그 다음에 뭐 미모가 199 1990년도 13년도 2000년 보통 폐업했다 그럽니다. 폐업 이름만 바뀐 걸로 알고 다 폐업이라 폐업했다 하고 오래된 배터리 문제가 한 번에 싹 털리는군요. 그러니까 그냥 이름 바꿔서 뭐 폐업했는지 안 했는지 저랑 관심 없고 일단은 폐업했다니까. 뭐 일단 미니모터스 볼게요. 미니모터스 폐업하면 미니모터스 폐업했군요. 미니모터스 대리점들이 점점 없어지네요. 뭐 하면서 뭐 하여튼 폐업 안타깝네요. 너무 고가 위주로 간데도 하면서 그 공식 카페에도 폐업했다 그러고 폐업했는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폐업했다 그러니까 철거, 미니모터스 철거 뭐 이러면서 일단 하여튼 미니모터스는 폐업했다라고 공식적으로 나왔으니 미니모터스는 하여튼 그래가지고 부품을 자꾸 한 번씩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모다 부품을 우리 거하고 호환이 미니모터스는 약간 이쪽에 모다를 씁니다. 이쪽 공장에 모다를 쓰는데 속도 3, 스피드 3이죠. 스피드웨이 뭐 이런 거 있죠. 3. 뭐 이제 미니모터스 어차피 폐업 업체니까 이름은 없는 거죠. 자, 일단은 보면 모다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보통 보면 10인치 모다입니다. 이렇게 킥보드가 있고 이렇게 모다가 있죠. 미니모터스 모다는 반분할, 그 화목 모다라 그럴게요. 화목 모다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반분할 모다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 모다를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스쿠터 쪽, 뭐 휠이나 스쿠터 쪽으로는 요런 모다가 좀 들어가 있을 거고요. 기함급에는 요런 모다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일반적으로 쓰는 일반 싸구려 스피드웨이는 뭐 이렇게 뭐 8인치는 요런 모다가 들어가 있는데 10인치 모다 한번 봅시다. 여기서 모다를 따왔으니까 보통 디스크 브레이크고, 그죠? 양쪽에 모다 바퀴가 있어요. 우리가 잘 봐야 될 거는 요거 부분입니다. 요 부분 M12 나사가 17mm로 푸냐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까지가 115냐 요걸 보세요. 요걸 보시고 이제 반분할이 되냐 안 되냐 요걸 보시면 돼요.
10인치 모다 115, 115. 여기 단습기에서 턱 딱 걸리는 요, 그러니까 포크 요렇게 해서 킥보드 뒤에 이렇게 포크가 있잖아요. 요 사이 거리가 이제 115냐 115냐 요걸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M12는 17짜리 스패너로 푸는 겁니다. 그것만 잘 보면 아, 내가 이거 10인치 이거 맞아, 이렇게 되면 여기 쓰면 됩니다. 여기 적혀있죠. 115 째져 있고 디귿자로 115가 돼 있어야 되고 12짜리 17짜리 스패너로 푼다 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축 길이가 170인지 보셔야 돼요. 요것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10인치 모다입니다. 자, M14 22짜리 스패너로 푸시냐 21짜리 스패너로 풀면 요겁니다. 몽키로 딱 풀었을 때, 몽키를 딱 벌렸을 때 21이 나오면 요겁니다. 그 다음 얘는 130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130이 나옵니다. 13cm가 나온다는 거죠. 뒤에서 포크 요거 잘 보세요. 13cm 나오고 전체가 아까 170이었는데 185입니다. 그러면 10인치 모다는 이렇게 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135짜리가 있고요. 좀 축이 좀 아주 길어요. 여기까지 끝까지 돼 있고요. M12짜리 17짜리 스패너를 풉니다. 자, 내 모다가 끝에서 끝까지 길이를 한번 재보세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포크나 쇼바나 뒷포크에 걸리는 포크대가 135, 안쪽 단위 135가 나오는지 보세요. 그리고 이 너트 크기가 17짜리 스패너 푸는지 19짜리 스패너로 푸는지 21짜리 스패너로 푸는지 보시라고요. M12짜리인지 M14짜리인지 보시라고요. 그러면 모다는 이제 사가지고 수리할 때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36V부터 60V까지 뭐 52V도 있고 60V도 있고 48V도 있고 800W짜리 있고 1000W짜리 있고 다 그렇겠죠. 이렇게 맞춰 드릴 수 있으니 이 부분을 보시고 모다를 좀 구해달라는 그 요청이 있어 가지고 지금 한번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를 건네 드리고 있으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다가 세 종류가 있으니 요거를 보시고 판단을 하시라. 그래서 제로 제로 알죠? T10 개조 60V 1000W. 자, 일단은 가격 한번 보시고 48V에 50km 몇 와트인지 알려주시면 돼요. 48V인지 120V인지 72V인지 60V인지 52V인지 10인치죠. 보통 1000W나 800W, 500W 이렇게 박혀 있을 거예요. 요거 보시고 알려주시면 됩니다. 48V면 그냥 50km 정도 나가는데 요거 48V, 60V는 내가 60km 정도 나가는데 한 요 정도 하시면 됩니다.
모다 사진을 주시고, 모다 아까 제가 재달라는 부분 있죠. 이 부분들 세 가지입니다. 115, 130, 135, 끝에는 190, 185, 170으로 해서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걸 주셔야 10인치 모다는 저희가 기준을 잡아 드릴 수 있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